네, 부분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부분합. 어, 부분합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예, 부분합은 말 그대로 해석하면 부분 부분 뭐 합계라든지 평균, 뭐 최대값, 최소값 뭐 이런 것들을 구해주는 게 부분합인데, 어, 예를 들면 뭐 특정 필드를 기준으로, 예를 들면 뭐 여기서는 학과별이 되겠죠. 학과, 이렇게 학과를 기준으로 정렬을 하시고 그 정렬된 기준에 따라서 항목에 대한 국어, 영어, 수학 항목에 대한 뭐 평균을 구하겠다, 또는 뭐 최대값을 구하겠다, 이런 것들이 부분합이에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부분합은 정렬을 무조건 먼저 해야 됩니다. 정렬을 먼저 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 보면 이천구 년 대학 신입생 기초 테스트에서 학과별 모든 과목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해서 평균을 구하고 그 다음에 최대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먼저 정렬을 할게요. 여기 보면 정렬은 학과에 대한 오름차순으로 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정렬, 데이터의 정렬이죠. 어, 학과에 대한 오름차순 정렬이란 얘기예요. 그 다음 확인. 그럼 학과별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다시 그 자리에서 바깥쪽이 아닌 그 안쪽에서 어, 이 데이터 탭에 오른쪽 끝에 가면 부분합이라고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부분합을 누르고 어, 학과별 그랬으니까 그룹 항목은 학과별이에요. 모든 과목 국어, 영어, 수학 평균은 과목이 아니죠. 해제. 자, 국어, 영어, 수학의 평균, 뭐 합계는 아니고 함수를 뭘로? 평균으로 바꿔줘야겠죠. 학과별 평균을 구하겠다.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해서. 그 다음에 처음에는 이 새로운 값으로 대치와 아래에 요약 표시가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어야지만이 가능합니다. 확인. 자, 어때요? 평균이 구해졌죠? 다시 한번 부분합을 또 실행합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학과별 최대값. 학과별 최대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최대값. 무엇에 대해서? 모든 과목에 대해서. 그러면 결국 국어, 영어, 수학이 되겠죠. 그죠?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합을 구할 때는 반드시 여기가 해제가 돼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체크되어 있으면 기존 이렇게 지워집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냥 어쩌가 보게. 어떻게 됐어요? 지워져 버렸죠. 그죠? 예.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자, 부분합. 학과에 대한 뭘 구하겠다? 평균을 구하겠다. 평균을 구하겠다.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해서. 처음에는 이게 맞아요. 두 개가 체크되어 있는 것이. 다음 두 번째, 어, 학과별 최대값을 구하겠다. 무엇에 대해서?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여기 새로운 값으로 대치는 해제하셔야 합니다. 확인. 어때요? 최대값과 평균이 구해졌고요. 여기 보면 평균과 최대값을 표시하는 순서에는 상관없다. 즉 최대값을, 최대값을 먼저 하든 평균을 먼저 하든 뭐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일단 부분합만 구하라는 얘기예요. 이해하시겠죠?